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인사할까요? 우리 악수하면서 인사합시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인내 다섯 번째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기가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나는 어떤 소명이 있느냐, 하나님 나를 왜 부르셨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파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로 잘 가르쳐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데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란 다른 말로 말하면 참 예수쟁이. 따라합시다. 참 예수쟁이. 네. 쟁이라는 말이 이게 이제 상대방을 약간 좀 비하할 때 쓰는 말인데, 이 쟁이 또는 장이라고 합니다. 장이. 예를 들어서 대장장이. 그러면 맨날 365일 24시간 항상 하는 게 뭐예요? 대장간 일을 하는 게 대장장이가 하는 일이죠. 또 쟁이가 뭐가 들어갑니까? 뭐 있어요?
장인들, 장인들.
예? 예, 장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 쟁이 있어요 또? 욕심쟁이. 욕심쟁이는 항상 걔가 양보하는 적이 없어. 항상 모든 스타일이 다 욕심 부리는 스타일. 그걸 욕심쟁이라고 하죠. 예? 아, 멋쟁이. 아, 멋쟁이. 예, 항상 간지가 나는 그런 사람. 집 앞에 슈퍼마켓을 가도 멋을 잔뜩 부려서 2시간씩 이렇게 치장을 하고 가야 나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가 소위 멋쟁이라 하는데, 여러분, 쟁이라는 거는 그만큼 거기에 미쳤다 또는 그게 삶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쟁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우리가 세움을 받았다라는 거는 참 예수쟁이다 라는 얘기인데, 참 예수쟁이는 예수님한테 푹 빠진 사람, 예수님께 중독된 사람. 아멘?
아멘.
네. 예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 24시간.